청주시 공무원이 대학생 아르바이트 예산 등 공금 5억 원을 횡령한 혐의로 구속되면서 청주시 행정에 대한 불신이 커지고 있습니다. 적은 인원만 선발해 대학생들 사이에서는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렵다던 아르바이트 예산을 어떻게 수년간 횡령한 건지 내부 점검을 하기는 한 건지 의문이 적지 않습니다. 신병관 기자입니다.
업무상 횡령 등의 혐의로 공무원이 구속되며 청주시 행정은 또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해당 공무원이 손을 댄 것으로 알려진 방학 대학생 아르바이트 예산. 청주시의 경우 올해 여름방학에만 700여 명이 아르바이트에 지원했지만 예산이 한정돼 있어 모집 인원은 10분의 1도 되지 않는 60명에 불과했습니다. 학생들은 허탈할 수밖에 없습니다.
젊은 학생들 돈 벌기도 안 그래도 힘든데 그러는 거는 부끄러워야 되지 않나.
수년간 횡령이 이뤄진 데 대해 청주시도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학생 아르바이트의 경우 경쟁이 치열해 관심이 집중된 사업인데다 인원, 장소, 기간 등이 드러나 조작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부 점검이 작동했는지조차 의문입니다. 횡령 혐의를 받는 5억 원 가운데 어떤 다른 예산이 포함돼 있는지는 아직 수사 중에 있습니다.
관리하시는 예산이 얼마 정도 돼요?
그것도 제가 보고받은 건 없고요.
청주시는 오는 25일까지 모든 부서를 대상으로 특별 감찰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공금 횡령을 방지하겠다며 모든 부서 보통예금 계좌를 전수조사하기도 했습니다. 직원비 일탈 등이 끊이지 않는 청주시. 해결책을 이야기하기에 앞서 무엇이 문제인지 진단부터 제대로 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MBC 뉴스 신병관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이 신임 이광희 위원장 취임과 함께 곧바로 지방선거 체제로 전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위원장이 새로운 당직 인선을 기준으로 지방선거에 출마해서 승리할 욕심이 있는 사람이라고 밝혔는데요. 오늘 이 사람에서 만나봤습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11년 만에 경선 승리로 취임한 이광희 도당위원장은 충북 북부권 탈환을 화두로 던졌습니다. 2년 전 지방선거에서 민주당이 충주, 제천, 단양 단체장을 한석도 얻지 못한 상실감을 극복해 보겠다는 겁니다.
단양의 어느 당원이 내가 독립운동하는 심정으로 민주당 하고 있다. 그 말 듣고 북부권에서 이겨봐야 되겠다.
임기 2년, 내후년 지방선거까지 이끌게 된 그는 충북도당의 당직 임명도 승리에 초점을 맞추겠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출마에 대한 욕심,
음,
승리하고 싶다는 그런 욕심, 이런 거 있는 분들이 지금 참여했으면 좋겠다.
네. 음,
그래서 2년 후에 지방선거에 그분들이 참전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주고 싶다.
바로 9개월 뒤 대통령 선거가 이어지기 때문에 앞선 지방선거에서도 정권 심판론이 승부를 가르게 될 거로 전망하면서 후보 공천은 당원들의 선택에 맡기겠다고 밝혔습니다.
현 정권과 제대로 싸우는 사람들 중심이다. 이게 원내회를 막론하고 막 그렇게 되니까 결국은 당원들의 흐름이나 이런 역동성에 많이 기대는 편이고요.
네네. 네.
그게 2년 후에 지방선거에도 그대로 적용이 될 것 같다.
그 열성적인 지지자들의 어떤 당 참여도 이런 부분들이 이 외연 확장에 있어서는 좀 걸림돌이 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그걸 비판하거나 이래서 될 문제가 아니고 그런 활동 공간들이 이미 생겼다는 걸 인정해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다.
네.
결국은 이제 그런 현상을 어떻게 사회적 동력으로 좋게 만들 것인가, 이렇게 바라봐야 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여전히 자신을 시민운동가라고 생각한다는 그는 극단으로 가는 길은 최대한 피하면서 국민들로부터 잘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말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여전히 도전하고 여전히 국민들의 마음과 함께 눈높이를 맞추면서 함께 하겠다, 이런 생각 놓치지 않겠습니다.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
김영환 충북지사가 카이스트 오송 캠퍼스타운 조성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에서 탈락한 이유를 철저히 분석하라고 주문했습니다. 김 지사는 오늘 확대 간부회의에서 충청북도 최대 현안인 카이스트 오송 캠퍼스타운 필요성에 대해 논리를 확실히 세우라고 지시했습니다. 충청북도는 지난 5월 과기부에 관련 사업을 접수했지만 전문 인력 양성과 데이터 관리 방법이 구체적이지 않다는 이유로 탈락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내년도 정부 예산안 편성을 한 달 앞두고 충청북도가 현안 사업의 예산 반영을 기획재정부에 건의했습니다. 내년 준공을 앞둔 국립소방병원의 잔여 공사비와 운영비, 충청 내륙고속화도로 미개통 구간의 조기 완공을 위한 잔여 공사비 등 6건으로 약 3,300억 원 규모입니다. 특히 건축비 분담 비율을 놓고 갈등을 겪고 있는 오송 AI바이오 영재학교와 관련해서도 올해 확보해둔 설계비 사용을 가능하게 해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지난달 개원한 단양 군립보건의료원에 한 달 동안 10,000명이 넘게 내원해 북부 지역 의료 거점의 역할을 했습니다. 지난달 말까지 내원객은 모두 11,258명으로 단양 인구의 절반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특히 응급실은 804명이 이용했는데 외지 관광객이 많았습니다. 연간 40억 원이 넘는 운영비를 마련하는 것이 과제인데 단양군은 지방소멸 기금 확보와 시멘트 자원순환시설제 법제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보름 동안 폭염특보가 이어지면서 온열질환자와 가축 폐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낮 기온이 36도까지 오른 청주를 비롯한 5개 시군에서 열사병과 열탈진 증상으로 오늘 하루 8명이 병원 치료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발생한 온열 질환자는 85명으로 늘었습니다. 가축 폐사도 속출해 지난 6월 18일 이후 충북에서만 닭과 오리, 돼지 등 6만 4천여 마리가 폐사했습니다. 충북의 폐사 개체수는 전국의 21%를 차지해 광역자치단체 가운데 가장 많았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데스크 충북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